아들 믿고 집 명의 넘겼다가 거리로 나왔습니다. 나는 딱 36년 일했어. 몸 부서져라 허리 휘게 쉬는 날도 없이. 퇴직금 받아든 날 아내한테 말했지. 이제 우리도 집 하나 사자. 세 들어 사는 것도 지긋지긋하잖아. 집 알아보러 다니는데 아들이 그랬어.
아버지, 명의를 제 앞으로 해요. 이거 세금 많이 붙는다니까요.
근데 뭐 내 아들이잖아. 그 말을 의심하는 내가 더 이상한 거지. 집 계약하고 나니까 마음이 놓이더라. 근데 어느 날 며느리가 갑자기 집을 나갔어. 며칠 뒤 아들이 말했어.
아버지, 이혼하긴 했는데 위자료로 집 넘어갔어요. 법적으로는 제 집이니까요.
그 말을 듣는데 숨이 안 쉬어지더라. 이젠 나는 내 퇴직금으로 산 집에서 쫓겨난 노인일 뿐이야.